좀 비싼데 이제 이자카야도 있고. 근데 이제 그런 거 난 안 되지. 그래서 난 신청도 안 돼. 너무 그냥 어이가 없는 거야. 몰라, 그냥 너무 빡쳤어 그때.
늦게 와가지고 야, 언니 우리 막 놀래? 하니까 나 이렇게 된 거야.
아,
근데 저번에서
아, 니랑 같은 전공으로 가는 애들이랑 좀 노는 게 낫지 않아? 그냥 자연스럽게. 아, 언니 이유를 알겠다고? 아, 그래? 실용초? 그러니까 실용 영어 초 그건데 아니 막 하고 그 사람 베트남 가 있을 때 계속 보이스톡하고 그러니까 박 보이스톡은 되잖아. 그냥 그때 그때부터 그냥 완전 그냥 서로 이거 그럼 영문이나 할까 너 금요일에 한 시쯤 사실 이런 얘기 할 정도.
이제 지녔다 이랬는데 내가 그리고 칭찬까지
근데 그렇게 찍으면 블로그 해라. 그런 구도가 만들어진 거야.
그 사람 그냥 못 이겨.
그 다이어트 하면 올리브 오일이랑 소금 후추 이렇게 넣어야 된다 이거. 어. 잠깐 읽어버렸어. 빨리 답장해야겠다.
걸 최대한.